그래서 이제 그럼 한국 문학사를 어떻게 써야 되느냐? 그럼 그런 한국 문학사 어떻게 써야 되냐? 서술 방법론을 말하려고 그래요. 그럼 이, 이때 내가 얘기할 때 이건 평론을 쓰라는 소리고 한국 문학사를 쓰라는 소리가 아니라 이런 한국 문학사 또는 좀 더 나아가서 한국 문화사 속에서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되느냐. 지금 내가 한국 문학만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은 한국 문학이라기보다는 한국 문화 전체에 관한 얘기고, 한국 문화를 말한다면 뭐 시나 소설을 넘어서서 영화, 그죠? 웹툰, 뭐 티비 드라마 등 거든 거의 모든 한국 문화 현상, 정치도 아까 언급을 했었죠. 어, 거의 한국의 모든 문화 현상에 연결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한국 문학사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문학적 상상력, 문화적 상상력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겸손하게 한국 문학사라고 얘기하지만 겸손을 조금 버리, 겸손한 자신을 조금 취하지 않으면 한국 문화사, 이때 말하는 한국 문학사는 한국 문화사, 한국의 정신이 되는데, 왜 이런 말을 할 수 있냐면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이유가 뭐냐면 문학적 상상력, 어, literary imagination, 강조하기 위해서 내가 영어로 한번 써볼게요. 어, 또는 문화적 상상력의 힘의 회복, 문학적 상상력 또는 문화적 상상력의 힘의 회복을 필요로 하는데, 왜 한국 문학만 특히 강조하는 이유는 문화적 상상력의 힘은 회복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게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어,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 언급하는 여러 가지 뭐 예술적 장르, 대중예술에서는 특히 그렇죠. 그러니까 이 중에서도 문학에 강조하는 이유는 다른 문화 현상에 비해서 자각, 반성 능력이 부족한 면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왜 문, 한국 문학이 주, 버릴 수가 없이 중요하냐면, 한국 문학이 왜 중요하냐면, 모든 문화, 문학을 버릴 수가 없는 이유는 모든 문화에, 모든 문화의 그 가장 구체적인 어떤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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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추진력, 현실적인 추진력, 그런 추진력을 꼭 궁극적으로 만들어내는 음, 음, 체제가 문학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문학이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버릴 수가 없는 너무나도 중요한 어떤 장르이기 때문에 다른 것의 음, 음, 반성, 발전, 향상에 또 불구하고 문학의 이런 그 뒤처짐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예술은 조금 조금 더 저희 얘기를 좀 더 전개를 해보면 대부분의 예술 등 문화 장르는 어? 언어적 해석을 동반하지 않아도 된다. 그죠? 않아도 되기 때문에 때문에 개인의 이나 개인이나 소수 집단의 천재적 상상력 여기에 의하여 어? 어, 급격한 향상을 초래할 수 있지만 그 개인이나 소수 집단의 어? 어, 상실로 인해 그 결과물이 어, 전면 소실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이게 이 사례가 뭐냐면 이 중 한 사례가 이 중 한 사례가 비티에스의 입대 문제였어요. 그치? 그, 그 이게 국가 전체가 걸려 이거 이거를 국가 전체가 이해를 하기 때문에 입대 문제를 입대 문제가 입대 문제였고 어? 입영 기한을 연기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렇죠? 근데 문학의 경우는 문학은 예술 현상 중에서 유일하게 언어로 언어를 그 메티에르로 하죠. 그 매체로 사용하죠. 사용한다는 점에서 어? 천재적인 이, 이 일시적인 일시적일지 일시적일 수 있는 천재적인 상상력을 넘어서서 일상적인 언어, 뭐로 사용하던 일상적인 언어, 어, 즉 언어의 일상성을 이라는 족쇄를 어, 어, 반영하지 않을 수 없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언어로 어, 결과물을 만드는 문학은 어, 산문, 산문으로 번역될 수 있는 있을 예술적 과정의 마지막 단계이고 산문으로 번역되면 뭐가 돼요? 사회적 현상, 법 등, 법률 등, 법률 체계 등, 법 체계 등, 사회적 현상, 법 체계 등 사회적 현상으로 번역될 수 있기 때문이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사문체계야말로 뭐예요? 우리가 사는 세상이죠. 우리가, 우리가 모두가 사는, 사는 세상의 틀이고, 그러한 세상의 틀이 문학의 힘에 의해, 아, 문학이다보다 문학적 상상력의 힘에, 힘에 의해 궁극적으로 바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예술의, 어떻게 보면 모든 예술의 마지막 결론 부분이죠. 마지막 결론 부분이 문학이고, 이, 이, 이 문학이 그래서 버릴 수가 없, 없는 정도가 아니라 문학으로 결론이 지어져야 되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음, 이 지금 나머지 문학이 좀 다른 것보다 좀 뒤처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이유도 문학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어, 언어라는 힘으로 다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그래서 내가 문학을 경멸하고 한국 문학을 <laughs> 경멸하는 게 아니고, 아니고 그렇다고 뭐 비티에스는 좋고 문학은 버려야 된다, 그게 아니고 전혀 다른 얘기예요. 이 무슨 예술가로 뭐, 뭐 봉준호, 봉준호 감독의 영화로 이렇게 발전을, 세계적으로 발전을 하더라도, 윤여정 씨의 연기로 이렇게 발전을 하더라도 궁극적으로는 문화의 현상으로 언어를 매체해서, 그래서 일상의 그 언어가 보통 우리가 쓰고 있는 언어들은 다 일상 속에 사용되고 있는 언어죠. 그러니까 예술처럼 이렇게 자유롭게 말을 못하지만 그런 압력에 의해서, 그런 압력에 의해서 문학으로 변형될 수 있다면 그건 이제 세상을 바꾸는, 세상을 바꾸는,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문, 한국 문학이 이렇게 그런 세상에 그 적응하고 문학적 상상력이 세상에, 세상을 바, 세상을 다시, 다시 읽게 하는 힘이 된다는 거는 한국 사람 전체에게, 한국 문화 전체에 엄청나게 중요한 일인 거죠. 그 중에 일부가 어떤 창작과 비평의 어, 사상이 어, 집권 여당이 되는 그런 과정으로서 일부 드러난 경향이 있습니다. 어, 서술 방법론을 보자면, 그러면 어떻게 이 문학을 새롭게 써나갈 거냐. 어, 이게 이제 평론에 관한 얘기가 아니고, 어, 한국 문화를, 한국 문학을 어떻게 새롭게 작업해 나가야 할 것이냐, 그런 얘기가 같은 얘기입니다. 여기서는 평론만 있는 것처럼 이렇게 쓱 보이는데, 이건 내가 왜 이런 시를 평론으로 쓰냐 이렇게 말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시 전체를 어떻게 써올 거냐, 그런 얘기예요. 한국 문학사의 서술 방법론이 보편에서 특수로, 특수로의 연역이나 특수에서 보편의 귀납이라는 오만함을 누구도 주장할 수 없는 상황이다. 우리가 이제 한국문학사를 읽어보려고 그러면, 우리 이제 한국문학사가 어떻게 됐냐, 우리는 그럼 새로운 상상력을 어떻게 만들었냐 해서 한국문학사를 다시 한번 써보려고 이렇게 방법론을 해보면, 어, 우리는 연어법이나 귀납법이라는 말 많이 쓰죠. 그래서 어, 보편적인 얘기를 먼저 하고 그 특수, 특수적인 사례를 나중에 얘기하는 연어법이나 또는 특수적인 사례를 먼저 이 사례를 얘기한 다음에 보편적으로 결론을 짓는 귀납법이나 이런 식으로 단순하게 결론을 내릴 수가 없어요. 그건 오만함이에요. 한국 문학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다는 거죠. 아까 보면 이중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러니까 그걸 누구도 이렇게, 이렇게 누구도 주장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한국 문학은 이런 보편적인 논리에서 이런 특수적인 결론을 내려진 거다. 또는 이런 특수적인 사례에서 이런 보편으로의 결론을 내릴 수 있다. 라고 말하는 건 누구도 지금 못하고 있죠. 그러니까 한국 문학사가 한국인의 이데아라서, 한국 문학사가 한국인의 이데아, 한국인의 정신이죠. 핵심 정신이란 말이죠. 한국 문학이라는 현상 속에서, 아니 현상 곁에서, 현상 속에서라기보다는 현상 속에서 그런 일이 있었겠지만 또 현상을 초월해서 현상을 문학을 넘어서는 문학에서 패러다임이나 에피스테메로 읽으려는 희망이 있지만 패러다임이나 에피스테메는 조금 약간 어려운 단어를 썼는데 시대 정신이란 말로 바꿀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시대 정신은 너무 이렇게 어, 모호한 말이라서 차라리 패러다임이나 에피스테메라는 학문적인 용어를 쓸 수 없어요. 썼어요. 희망은 있지만 하지만 패러다임이나 에피스테메는 정의가 잘 안 되죠. 정의가 잘 안 된다는 게 지금 문제예요. 이 정의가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시대 정신을 정확하게 말할 수 있으면 문학이 의미가 없을 텐데 그게 정의가 안 되기 때문에 문학한테 기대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시대, 이렇게 정의가 될 수 없는 이런 시대를 처음부터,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최남선의 세계 소년에서부터 처음부터 정의되지 않는다는 걸 봤죠. 그래서 그런 게 한국 문학이란 말이죠. 근데 이게 한국 문학의 힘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끈질기게 사랑하는 일만 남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에피스테메로 쉽게 정의가 시대 정신이 뭐다라고 정의될 수 없는 시대이기 때문에 한국 문학이 그거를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한국 근대 문학, 한국 근대, 한국이란 시작부터 한국이란 국가, 한국이라는 민족적 경험, 그게 처음 시작 때부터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한국 문학이 한국 문학이 가진 서술 방법론은 한국 서술 방법론의 첫 번째 방법론은 사랑인 거죠. 그런 이중적인 작업, 그런 모호한 작업, 오만함을 버린 작업, 그런 작업, 그런 작업 속에서만 어, 이 서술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 문학의 서술, 한국 문학사의 서술 방법론은 정확하지 않다, 복잡하다. 그렇지만 거기에는 한국 문학의 기본 정신이 있다. 그리고 그 한국 문학은 한국 문학이라는 현상뿐만 아니라 그 현상을 넘어서는 상황 속에서도 적용될 수 있다. 그거는, 그거는 시대 정신을, 그 새로운 시대의 시대 정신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고, 그 시대 정신은 지금 잘 정의될 수는 없지만, 한국 문학이 처음 시작할 때부터 가지고 있었던 그 한국 문학이 근대라는 사회를 만들어냈죠. 그런 힘, 그런 힘들이 지금도 계속해서 어, 발휘될 것이다. 어, 새로운 식으로. 그렇게 어, 말할 수 있는 거죠.